아! 뭐, 아, 뭐 만들었다고 뭐 올렸구나, 카페. 로그인해야지. 기다려봐. 이거 보고 가야겠어. 이건 봐야 해. 이게 뭐야. 아, 일단 이거 존나 귀여워. 이거 뭐야? 어, 카노다. 화질 왜 이래. 개박살 나버렸네. <laughs> 어, 머리 묶였다. <laughs> 이게 뭐야. 아, 와, 메탈킴이다. 치즈 폭포. 사진 찍는 거 봐. <laughs> 어, 뭐야, 이게 뭐야. 야. <laughs> 아, 존나 귀여워. 다시 봐야지. 아, 존나 귀여워. 나 이거 그건 줄 알았어. 크루크루, 크크크루, 그거. 그거 맞나? 맞는 거 같은데? 크루크루, 크크루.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와중에 이거, 야, 이거 최신 버전이네, 이거. <laughs> 다리 고장나고 최신 버전으로 해놨네? 아, 존나 귀여워. 사이버 족발. 치즈 폭포! 존나 귀여워. 빠라빠라비. 와. 히히. 내일 카나도 보여줘야지. 아, 존나 귀엽다.
와. 와. 야, 영상은 진짜 만들겠는데. 미친놈, 미친놈. 아니, 음영 왜, 음영 일 단계만 넣지, 뭐 삼 단계를 놓고 놨어. 존나 귀엽다, 진짜. 개 귀여워. 왼쪽은 그거 고양이 입인 거 봐. 아, 이게 보여? 입이 조금씩 달라. <laughs> 색깔도 다르고. 와. 아, 너무 귀엽다. 어, 야, 잠깐만. <laughs> 너 이거 다 그린 거였어? <laughs> 아, 이거 그린 거였네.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진짜. 디스코드 배경화면. 아, <laughs> 내 캐릭터 진짜 도는 거 존나 귀엽네. 카누. 귀엽다. 아, 진짜 귀엽다. 아, 존나 귀엽다. 나 파일 줘. 나 이거 그거 바꿔야지. 디스코드 푸서 바꿔야지. <laughs> 존나 귀엽다.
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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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 내일 저녁에 카노 데려다가 보여주자. 지금 자고 있거든? 내일 저녁에 카노 데려다 보여줘야지. 귀여워. 아, 진짜, 진짜 자러 가야겠다. 아니, 근데 이런 거 보여주면 어떻게 자. 아이, 진짜. 존나 귀엽다. 음, 자러 갈게. 좋아, 오늘 여기까지. 진짜 자러 감. 아, 너무 귀엽다. 아, 진짜 고맙다. <laughs> 아, 존나 귀여워. 아, 이거 뭐라고 얘기해야 돼? 아니, 진짜. 존나 귀엽다. 진짜 고생했다. 아니, 존나 귀여워. 아, 짜증나. 아, 씨. <laughs> 취향 저격당했어. 아, 짜증나. 아, 존나 귀엽네. 아, 쉬러 간다. 고, 고맙다. 저 자러 간다. 다들 좋은 아침. 어, 출근 화이팅하고. 잘 자라. 진짜 자러 가. 아, 나 진짜 낮에 일 있어. <laughs> 진짜 자야 돼. 잘 자. 음, 음, 잘 자. 고, 고맙다. 암튼, 잔다. 에이.